안녕하세요, 마이뷰티아이즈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원장님들이 하라는 대로 했다! 눈기름 제거하는 방법입니다.
언니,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어, 어머, 저 지금 일하는 중이에요.
진짜 일하고 계신 거 맞아요?
네, 저희 우리 구독자 원장님이 꿀팁을 알려주셔서요. 한번 보실래요? 세상에 기름 종류가 진짜 많죠? 자동차에 넣는 기름, 우리가 치킨 튀겨 먹을 때 필요한 기름. 그런데 눈기름은 들어보셨던 분도 있고 안 들어보셨던 분도 있을 거예요. 저도 처음 눈기름에 대해서 들어본 건 후추샵에서 일할 때인데요. 같이 일하던 분이 눈에도 기름 구멍이 있기 때문에 자주 닦아줘야 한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때는 눈기름 구멍, 눈기름 이 단어 자체가 너무 생소해서 그냥 뭐 별 생각 안 하고 넘어갔어요. 문제는 그로부터 일 년, 이 년이 지나고 제가 한 살, 두 살 먹어가면서 눈이 막 뭔가 불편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뿌옇고 침침하고 건조하고. 그래서 어 눈이 왜 이러지? 노화인가? 하면서 찾아보니까 또 또 또 눈꺼풀에 눈기름을 주기적으로 제거해줘야 눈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관련 영상을 찾아봤죠. 그러자 쭉 뜨는 안구기름샘 청소법. 많은 안과의 분들이 이 작업이 필요한 이유와 제거법을 알려주셨어요. 이 작업이 필요한 이유는요, 짐작하셨겠지만 눈꺼풀에도 피지가 쌓여요. 그래서 심하면 이렇게 노랗게 피지가 뭉친 걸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피지로 막혀 있으니까 눈이 뿌옇고 건조해지는 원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피지를 꼭 짜야 한대요. 이걸 알고 나서는 저도 일주일, 이주일에 한 번씩 꼭 눈기름을 제거했었는데요. 제거할 때마다 그 뭐랄까 개안? 제 눈에 광명을 찾았습니다. 이렇게 저는 치사하게 혼자만 막 피를 가슴 느끼고 광명 찾고 그랬는데요. 우리 고객님들을 너무 생각하시는 공경수 원장님은 시술 끝나고 서비스 차원으로 눈기름 제거를 해드린다고 했어요. 원장님은 저랑 다르게 고객님들과 같이 광명을 찾으신 거죠. 우리 원장님이 제게 알려주신 꿀팁 방법은 깨끗한 면봉에 식염수를 묻혀서 마이봄샘이라고 하는 이 부분을 닦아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 그냥 닦아만 주시는 게 아니라 여기를 꾹 짜듯이 눌러주시면 눈기름이 시원하게 나온다고 하는데요. 공경수 원장님은 이렇게 마이봄샘 청소 후 추가로 손풍기로도 말려드린다고 하셨어요. 이렇게 하시면 고객님들이 시원해 하시면서 나중에는 먼저 해달라고 요청하신대요. 고객님이 막 요청하는 이런 꿀팁 저도 안 해볼 수 없겠죠? 먼저 준비물부터 알려드릴게요. 일반 면봉, 마이크로 면봉, 그리고 방부제가 들어가지 않은 인공눈물, 이렇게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저는 시술 후가 아닌 시술 전에 원장님이 알려주신 방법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시작하기 전 고객님 놀라지 않게 눈기름 제거해드리는데 눈은 조금 누를 수 있다고 꼭 말씀드리고 시작하는 거 아시죠?
그 다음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점, 바로 위생. 저는 눈 부위를 직접적으로 만지기 때문에 위생장갑을 먼저 끼고 알코올로 소독을 한 번 더 해줬습니다. 자, 준비는 끝났고 이제 연장 챙겨보겠습니다. 효과적으로 눈기름을 제거하는 방법. 눈을 감은 상태에서 일반 면봉으로 눈두덩이를 쓸어내려주면서 기름이 충분히 밑으로 내려가도록 해주세요. 눈꺼풀 바로 위까지 쭉쭉 누르듯이 내려주시고요. 다 하셨으면 이번에는 눈 밑 차례. 여기는 반대로 쓸어 올려주시면 되겠죠? 이때 너무 힘을 주면 오히려 눈 안압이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세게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거 명심해 주시고요. 충분히 위아래, 위위아래로 쓸어내리고 올려주는 준비 작업을 하셨다면 이제 고객님 눈을 이렇게 회까닥 뒤집으세요. 그리고 그 상태에서 눈꺼풀 쪽을 다시 한번 쭉 누르면서 마이샘봉 구역을 인공눈물 묻힌 마이크로 면봉으로 닦아줍니다. 그럼 이렇게 눈기름이 송글송글 맺힌 게 보이실 거예요. 여기를 꼭 방부제가 들어가지 않은 인공눈물을 묻힌 마이크로 면봉으로 자극이 가지 않게 살살 닦아줍니다. 뭐가 닦이는 건지 잘 모르시겠다고요? 그럼 다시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여기 기름이 송글송글 맺혀있는 거 이제 보이시죠? 바로 여기를 닦아주셔야 해요. 살짝 닦기만 했는데도 벌써 깨끗해진 것 같은데요. 정말 눈기름인지 뭔지 진짜 닦인 건 맞는지 한번 확인해봅시다. 삼, 이, 일. 마이크로 면봉이 살짝 누래졌어요. 이게 바로 우리가 진짜로 눈기름을 닦았다는 증거입니다. 사진으로도 비교해봅시다. 애프터 사진을 보시면 확실히 전 사진과 비교해서 눈꺼풀이 엄청나게 깨끗해졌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래쪽을 한번 해볼게요. 아래쪽도 똑같아요. 다시 한번 밑에서 위로 쓸어준 다음 살짝 누르면서 기름 닦아주기. 밑에는 많이 안 나오긴 했지만 이런 식으로 위아래 기름을 제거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눈을 깨끗하게 닦아줬지만 저는 혹시 모를 잔여물이 남아있을 수 있으니 마지막으로 래쉬 샴푸까지 촥 제대로 서비스해드리겠습니다. 부드러운 저희 마뷰아 래쉬 샴푸 쫙 짜서 또 부드러운 브러쉬로 shake it shake it 하시고 남은 거품 닦아내주면 세상 깨끗한 눈 완성! 이 상태에서 시술하면 아주 퍼펙트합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영상입니다. 구독자 꿀팁 일 탄으로 원장님이 하라는 대로 해봤는데요. 모델님도 만족하시고 눈이 깨끗해진 게 저도 보이니까 아주 뿌듯하더라고요. 하지만 이 마이봄샘 청소는 눈이라는 아주 중요한 부위를 건드리기 때문에 무턱대고 고객님한테 하지 말고 스스로한테 연습 많이 해보시고 가족들 다 데려다가 해보신 그 다음 꼭꼭 위생 신경 써주시고 너무 힘들어가지 않게 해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아, 그런데 영상 보시면서 이거 너무 위험한 거 아니야? 하시는 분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하지만 이미 많은 티비 프로그램과 유튜브에서 안과의 분들이 마이봄샘 청소를 하는 이유와 함께 굳이 안과까지 가지 않아도 집에서 혼자 쉽게 마이봄샘 청소하는 법을 설명해 주셨어요. 전문의가 알려주는 안구 건조증 예방과 함께 눈을 지키는 방법으로 유명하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관련 영상 한번 찾아보시고 지켜야 할 점들은 꼭 지켜서 따라해보세요. 우리 고객님들이랑 같이 눈의 광명 찾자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의 일 등 공신 꿀팁 공유해주신 우리 공경수 원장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우리는 다음에 만나요. 안녕!